궁금증을 안고 특별한 사연을 보낸 제보자를 만나러 간 제작진. 오늘의 제보자 70세 정정수 씨. 정정수 씨는 서양화가이자 경기도 파주의 수목원과 전라남도 순천만 정원 등 예술 조경가로 활동했던 경력의 소유자인데, 그랬던 그가 17년 전 크게 아팠다가 영조의 해독 보양식을 통해 건강을 되찾고 손수 가꾼 정원이 예쁜 집에서 활기찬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과연 그에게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일까?
필리핀에서 공사를 하고 있던 중에 명치 끝이 식사도 할 수 없을 만큼 심해서 일을 그만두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검사를 받았죠. 근데 그 간 검사하는 중에 수치가 있는데 1900이 넘었어요. 살아있는 거라고 볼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아팠었고 담도암으로 진행이 이미 되었던 그런 상황이었었죠.
보통 성인의 간 수치 정상 범위는 40. 하지만 정정수 씨의 경우 1905라는 어마어마한 수치가 나온 것인데, 죽음의 문턱에서 정정수 씨가 간 해독에 도움을 받았다는 영조의 해독 보양식은? 냉장고에서 무언가를 꺼내오는 정정수 씨.
이게 뭐예요?
제호탕.
제호탕이요?
옛날에 왕들이 이 여름에 드시던 보양식.
영조의 여름 해독 보양식의 정체는 제호탕?
제호탕에서 제호는 자양이 풍부한 음료라는 뜻과 지혜가 뛰어나고 인품이 훌륭하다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내의원에서 여름철에 임금께 만들어 올리는 왕실 음료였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도 더위를 피하게 하고 또 이 갈증을 그치게 하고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장 기능을 조절하여 설사를 그치게 하는 효능이 있고요. 또 단오날에 제호탕을 음용하면 여름을 잘 날 수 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조의 여름 해독 보양식 제호탕은 어떻게 만들까?
제호탕에는 생강과 열매인 초과와 축사, 백단향이라는 약재와 함께 우리 몸의 독소를 해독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약재로 알려져 있는 핵심 재료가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매실이었습니다.
영조의 여름 보양식 제호탕의 핵심은 매실이었다. 6월 제철 과일 매실은 천연 소화제로 많이들 알려져 이맘때면 여름 김장이라 불릴 정도로 자리 잡은 매실청부터 더위에 뚝 떨어진 입맛 잡는 매실 장아찌, 그리고 매실차 등 우리에게 친근한 식재료인데.